여기! 왜 이렇게 헤매고 돌아다녀? 어? 피칭을 하고 딱 기다려줘야지. 어, 피칭도 안 하고.
원래 정착캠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어, <laughs> 어, 반가워.
아,
어? 딱 보자마자. 어?
여기서 뭐 하세요, 형님?
어, 어이, 반가워. 어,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 찾았어?
우리가 여기잖아요, 형님. 정말 아마
<laughs> 여긴 안 보이네.
이쪽인가 이쪽인가
어, 일단 가봐, 그러면은.
모르겠어요, 형님.
어, 잘 지키는데.
아,
<laughs> 어,
막 일단 들이대 보자고요, 형님.
어, 한번 먼저 가봐, 앞으로. 그러면은. <laughs> 출발해봐.
빨리 갈라니까요, 형님.
고, 어, 고생시키지 말고.
빨리 갈라니까요.
나, 이, 나 이게 찍는 게 바빠. 지금 없어. 내 차에 있어. <laughs> 오른쪽에 조수석에 가면 있을 거야.
이거 다 끌고 와요, 형님.
어, 조수석, 조수석.
이거 이거
그렇지, 그렇지. 어. 배고프다. 아침도 안 먹었어.
나가 나가서 먹고 올까요?
에이, 가서 그냥 대충 먹지 뭐. 출발. 어, 카메라가 있네요. 알았어. 삼거리 왼쪽 오른쪽. 오, 오른쪽 같지? 왼쪽 길 같다.
왼쪽 길 같지? 오른쪽은 아닌 것 같고. 아, 왼쪽 길이 아닌가? 오른쪽 길. 일단 오른쪽으로 가볼까? 나는 왼쪽 길 같은데 원래 계곡 따라가는 거거든?
일단 좋은 길 먼저 가보자고요.
<laughs> 그래. 왜 전화가, 전화 왜 안 받아? 전화하는데 왜 안 받아? 어? 아, 지금 핸드폰 갖고 있어? 아, 내가 올라갔다 와볼게, 살짝. 여기 아닌 것 같아. 길이. 길이 아닌 것 같아. 올라갔다 와볼게. 와, 이런 데가 있네요. <laughs> 막다른 길입니다. 어, 전화가 안 되네. 왜 이러냐?
어때요?
어떤 게 아니라 좀 막다른 길인데, 그 집이 하나 있어, 폐가 같은 게. 근데 공터가 넓은 게 하나 있어. <laughs> 어?
근데 형수님 때문에 전화 안 주시면 안 돼요.
어, 왜 전화가 왜 안 되지? 내 건 되는데?
제 거는 주파수 계속 찾아요.
왜?
케이티.
아, 케이티에서 그러나?
형님은요?
저기 말하는 거였어? 그 폐가?
모르겠어요.
이쪽도 좀 들어가서 한 거 같은데?
어, 여기 공간이 많이 넓은데? 어? 안 다 배 거기 그냥 들어와. 천천히 들어오면은. 야, 어디 가나 불멍 자국은 있네. 야, 여기 넓다, 이 자리. 여기 어때요, 오늘? 어, 잠깐만 기다려봐요. 어, 가. 그 왼쪽으로 진입. 배가 높으니까. 어. 그 왼쪽 나무 조심하고 목을 거길 밟아, 언덕을. 그렇지. 이야. 철규가 파뱅을 다 쓰고 인버터를 다 쓰고.
원래 전기 부자 아니겠습니까?
와, 팔십구 퍼센트 백칠십칠 암페어. 여기 어디 거지, 인버터가?
유니테크.
어, 유니테크. 인, 인버터도 유니테크야?
아, 인버터요?
어.
중국산. <laughs> 중국산.
아, 중국산? 야, 전자레인지 잘 돌아가고.
예.
오, 많이 발전했어?
노지 필수품 아니에요? 전자레인지?
<laughs> 그러게. 어, 예, 라면 넣어도 돼요.
라면 넣을까요, 형님?
<laughs>
물 아직 안 끓는데 그냥 막 넣어요.
아, 그냥 넣어도 돼.
배고파, 배고파요.
어, 그러니까.
<laughs>
어우, 저건 스테이크인가요?
아니, 소고기 라면이, 소고기 라면.
어,
라면 먹을 때 소고기를 곁들여줘야 돼.
아, 물이 잘 안 끓는 건가?
아이, 그, 급해가지고.
음,
그냥, 그냥 다 넣어요. 그냥. 익으면 먹으면 되죠, 뭐.
그래도 되지 뭐.
<laughs> 배고파서 안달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.
<laughs> 어우, 맛있어 보이는데.
모르겠어요. 맛은 보장 못해요.
음,
낙지 한 마리 투척.
어, 낙자마리 넣어봐봐. 음,
낙지.
야, 내가 오늘 호강하는 거야?
낙지에 소고기에 막. 아, 이 낙지 한 마리 넣으면 국물 맛이 틀려져요.
우와, 음, 물이 안 끓네. <laughs> 어, 약한가?
아, 지금 낙지까지 들어가고 더 안 끓일 거예요. 아, 괜찮아요, 형님.
어, 비주얼은 좋다.
이제 빠글빠글 끓으면 이제 끝내주죠.
음, 음, 그치?
계란 넣어요?
아예 계란까지는 뭐.
소고기로? 끝?
음.
<laughs>
<laughs>
아, 이제 기다려볼까요?
일단 먹, 음, 먹으면서 이제 기다려보자.
네.
오케이.
어.
해봐봐.
네요.
오, 괜찮어.
어? 웰던이네?
웰던이면은 덜 익은 건가? 생고기?
아니요, 거의, 거의, 거의 익은 거죠, 이제.
아, 거의 익은 게 웰던인가?
예.
어, 어,
이렇게 핏기가 보이는 게 웰던이고, 그, 완전 시뻘거면 미디움이고, 겉에만 끄실리는 게 레어.
음, 어. 되게 잘 구웠네. 레어가 생고기잖아.
<laughs> 레어는 그냥 겉에만 그냥 불이 닿나 안 닿나?
그러니까, 어.
<laughs> 그 정도.
이거는 저건데? 그, 미디움 말고 그, 그 뭐지? 완전 익힌 거 뭐라 그래?
웰던, 웰던.
아, 웰던.
예, 이 정도면 웰던이에요, 형님.
어. 음.
얘는
어, 괜찮은데?
이거 따뜻할 때 먹어야 될 때 이거 라면 끓이느라고 다 식겠네.
아, 이야.
아, 렐라가 와야 되는데.
그러니까. 어우.
접대캠, 접대캠 오라니까.
뭐야, 뭐야. 내 것도 쓸어주는 거야?
형님이 쓸래요?
아니, 아니, 쓸어줘 봐봐. 어.
아, 바꾸면 되는구나.
<laughs>
가깝게. 가깝게 바꾸고.
음.
근데 칼이 없으니까 감성이 없다.
어.
<laughs> 잘 들지도 않는 거 해가지고.
<laughs>
고기가 어떨라나 모르겠네. 와, 핏물이 막.
이게 핏물이 아니고 이게 피가 아니래.
음.
이 육즙 나오는 게 빨간 게. 예, 예.
이건 더 잘 익은 것 같은데?
이게 육즙이라고 그러더라고.
어.
이게 피가 아니래. 이게.
그러니까. 어떻게 끄나 볼까요?
예, 어. 아직 안 끓으네.
오, 아니, 끓여, 끓여, 끓여.
그래요?
어.
한번 져서, 저, 적셔줄까요, 형님?
<laughs> 그거로 해, 그대로.
<laughs> 와, 이걸로 해야지 육수가 배지.
어.
고기 육수가.
공기에다 식혀야지 약간 면을 딱 드, 들으면서.
와, 낙지. 낙지 보이십니까, 낙지.
음.
아, 뜨거.
이야. 음.
라면에 이거, 소고기에는 꼭 라면이 먹, 라면 먹어줘야 돼요.
그렇지.
라면이 제일 맛있어, 캠핑 나오면.
야, 배고픈데도 안 먹고 있어. <laughs> 그게 다 끓어서 같이 먹으려고.
국물이랑 같이 떠서.
어.
<laughs> 됐습니다, 형님.
어우.
식사부터 하시죠.
군침 돕니다.
영상은 뭐,
이야. 아, 또 오전부터 또 뭐 이렇게 또 맛있는 거를 또 해주실라고.
아침은 먹어야죠.
어. 예, 이름이 뭐야?
예? 볶음밥이요.
아,
근데 너무 늦게 져가지고 지금 흰자랑 다 따로 놀아요.
음. 음. 아, 그거 저거 막 섞어가지고.
너무 허해서 좀 편찮아 보이네.
어. 아니, 괜찮아. 어.
아이고.
아, 밥 넣고 볶는 거야?
예.
어.
볶음밥이라니까요, 형님.
음.
아, 뜨거.
여기.
어, 오뎅국도 끓여놨어요, 형님.
어, 오, 여기도 있었네. 야, 이거 너무 둘이 와가지고 쏠켜서 너무 이거 거창하게 먹는 거 아니야? 어, 잘 끄네, 여기서, 난로에서도. 음,
음. 어? 이거를 켜야 되나?
어.
다 켜야 되나, 또?
아, 됐어. 잘 나와.
어? 밥만 너무 많은가?
아니, 아니, 괜찮아.
싱거우면 고기랑 같이 먹어요, 형님.
어, 그렇지. 오,
이탈리안 스타일입니다.
어.
바질. 바질 향 좋아요?
음, 괜찮아. 어, 향 나네.
바질에는 올리브유를 딱 해가지고
어. 오.
그냥 파스타 느낌으로 조리를 해서
어. 뭐 요리 배운 사람 같아. 응?
노, 노지 요리 전문가.
<laughs>
노지에서 다 이렇게 먹는 거예요, 형님.